킬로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
약 오백 미터 전방에
어,
단속 구간입니다.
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
약 육백 미터 앞 신호
오백 미터 앞 오십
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양 맹심 없어.
안녕하쇼. 반갑쇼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, 아, 차 닦고 있다고?
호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야, 야, 그 경차도 세차하냐? 그 저 자동 세차기 거기에? 어.
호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, 우, 우리 우리는 안 해. 우리는 세차 안 하지. 아, 우리는 세차 안 하지. 우리는 막 빚도 많고 빚 돈도 많고 그지? 아, 우리 그 저기 씨제이 있잖아. 씨제이. 푸, 음, 프레시원 같은 데 들어가면 차를 그 자동 세차하는 기계가 있다. 그게 터널 쪽으로 터널처럼 된 거. 탑차들 들어갈 때 거기 위생 때문에 거기를 한 번씩 통과해야 돼. 그 뭐 터 이게 뭐지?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 자동 세차 그게 있어. 이게 그 우리 그 공사장 가면은 그 덤프트럭 나올 때 알지 뭔지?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근데 그 저기는 그 외부에 막 다 그 소독을 하더라고.
양 맹심 없어.
씨제이 같은 데 이런데. 쇼 한번 들어갔는데 막 차를 못 들어가게 하는 거요. 왜, 왜 못 들어가게 하냐. 그랬더니 그 저걸 해야 한대. 소독을 해야 한대. 차 소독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 안에 들어가려면.
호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이야, 난 영익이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. 어? <gasps> 이야, 영희가 너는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멋있게 생겼냐? 그렇지? 그렇지? 아, 에? 야, 이- 야, 돈은 있잖아. 있다가도 없는 거고, 없다가도 있는 거고. 아니야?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떻게 알았어? 돈 또 골랐어? 돈 또 고른 것 같아? 어? 벌어. 야, 그렇게 잠 안 자고 벌어봐야 다 똑같아. 어? 그래 안 그래? 어?
그러게 말이야. 수십억씩 버는 사람하고 같겠냐? 어? 아이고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. 수백억이라고 해줘라 이왕이면. 어? 어? 어, 어. 어. 항상 그렇게 해줘야지 내가, 어? 그렇게 다 모아서 우리 친구들 다 용돈 줄 거 아니냐 매달 딱, 어? 어. 음. 그렇지. 그렇지. 김영희 목사. 나만 잘 되면 돼. 나만 잘 되면 돼. 사기, 나 사기는 기본이지. 야, 목사들 사기 겁내 치잖아. 뭐 천국에다가 뭐 저 금을 쌓아놓는 다음에 금탑을 쌓아놓고 뭐 석가탑을 만들어 놓고 한 다음에 금으로.
상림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어? 아니요.
호설 식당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야, 왜 그게 그게 영향이 있나 봐. 우리나라 기복신앙하고, 그지? 응. 야, 기와집이 씨 성경에 어디 있냐? 기와집이 씨, 기와집. 그지?
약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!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으아, 맛있다.
양 맹심 없어.
나는 콜라를 먹어도 이렇게 맛있게 먹잖아. 그지? 으아! 으. 감독님이 그러셨는데.